안녕하세요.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패션 커뮤니티나 패션 유튜버 같은 온라인을 보면 내 스타일은 아메카지야, 클래식이야, 고프코어야 이런 식으로 자신의 스타일을 어떠한 장르화하는 거를 되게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컨텐츠화를 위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내 주변에도 저렇게 내 스타일은 뭐 아메카지다, 클래식이다 이렇게 구분해서 입는 사람들이 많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별로 없는 것 같았어요. 근데 뭐 물론 특징이 있죠. 저는 30대고 패션 회사를 다니고 있고 그리고 패션 유튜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뭐 패션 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뭐 패션을 정말 좋아하는 지 좀 오래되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냥 막연하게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별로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 좀 이걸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확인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주변에서 그럼 옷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굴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옷이 너무 좋아서 편집샵까지 하시는 편집샵 대표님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랜 기간 동안 편집샵 대표님들의 인터뷰를 조금 조금씩 딴 거를 모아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어떤 뭐 장르화하는 거가 나쁘다, 뭐 장르화하는 거는 별로다, 뭐 이런 가치 판단이 아닙니다. 그냥 실제로 내 주변에도 저렇게 장르화해서 입는 사람들이 많을까? 그런 순수한 궁금증에서 시작을 한 컨텐츠고, 여러분들도 그냥 보시고 아, 저분들의 생각은 저렇구나, 그런데 내 생각은 이런데 라고 뭔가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어주는 컨텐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든 겁니다. 과연 편집샵 대표님들은 대부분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저는 장르를 좀 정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장르를 안 정한다기보다는 이제 입어봤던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메리칸 캐주얼만 좋아했던 시기도 어느 정도 있었고, 좀 캐주얼한 걸 좋아했던 시기도 있었고, 또 와이드한 뭔가 그 city boy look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좋아했던 분도 있고, 완전 클래식을 좋아했던 것도 있고. 근데 진짜 웃긴 게 오히려 대학생 때 약간 클래식한 무드를 좀 좋아했었거든요.
아, 다 그렇네, 사람.
근데 보면 안 어울려요. 지금 사진을 보면 뭐야 이거 뭐야 이러는데, 그때 신기하게 정말 핏한 이태리 자켓에 팬츠에 이렇게 뭐 옥스퍼드 구두라든지 그런 것도 무드를 많이 좋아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좀 웃기거든요. 근데 그런 일련의 과정을 겪어서 이제 30대 중반을 향해서 가는 나이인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그냥 옷을 보고 구매를 하지 장르를 정해놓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 밑에는 이제 트레이닝 팬츠, 추리닝 입고 위에는 코트나 좀 클래식한 자켓 입는 걸 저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음.
지금도 보시면 이제 뭐 이게 보면 바지가 swim 팬츠예요. Swim 팬츠에 위에 이제 이런 좀 tailored 자켓을 입었잖아요.
아,
이게 도큐먼트 자켓인데 그러니까 이런 이제 약간 언밸런스한 무드를 지금은 좋아해요.
어,
근데 이게 일부러 언밸런스한 무드를 주는 건 아니고 좀 편하고 좀 남들이 안 입는 옷들을 찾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좀 스타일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거기에 또 우퍼스 신발까지, 아 양말, 아니 저 쪼리까지. 저 이런 거를 요즘에는 좋아한다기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옷을 집어서 이제 입기는 하죠.
음,
근데 가장 먼저 이제 팬츠부터 고르고, 그다음 뭐 상의나 뭐 자켓 그리고 이제 신발 고르는 편인데 저는 요즘에는 장르를 정하진 않습니다.
저요.
음,
그냥
음,
뭐 잡힌 대로 입어요. 그냥 편하게.
음,
이거는 요즘 컴퓨터 오래 앉아 있을 때 입는 룩.
음,
거의 컴퓨터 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음,
뭐 크게 튀지도 않고 크게 화려하게 입지도 않고 그냥 네, 편하게 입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단어를 규정 지으면 캐주얼?
음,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그 나이도 있고 그리고 저희 숍도 운영한 지 좀 오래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로 말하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뭔가 문장으로 얘기하자면 굳이 말하자면 뭐 교회 오빠 스타일.
음, 네,
<laughs> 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뭐 깔끔한 반바지와 그리고 코튼 반팔 셔츠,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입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래 입을 수 있는 옷, 그게 아마 저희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정의 내리기가 어렵네요. <laughs> 저는 그냥 저희는 항상 이제 얘기하는 거는 예전에는 잘 모르겠다고 얘기했는데 뭐 사실 기준이 없으니까 이제는 좀 이렇게 썸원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게 생긴 것 같아서 썸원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좀 정의를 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오시는 손님분들도 저처럼 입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뭐 그렇게 좀 정의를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뭐 어떤 스타일이 구애받고 이런 거는 의미가 많이 없는 것 같다고 저도 생각을 해서 자기랑 어울리는 거 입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모자는 뭐죠?
이거요? 데코.
어, 그리고 상의는?
네. 아, <laughs> 이런 바지스트.
<laughs> 아, 네.
그리고 안에는 라이큰, 바지는 다레니고 입었습니다.
아,
원래 일본도 무슨 무슨 스타일 무슨 무슨 스타일, 뭐 아메카지도 그렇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옷을 좀 잘 입을 수 있고 좀 뭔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그런 장르의 기준을 넘어서는 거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장르를 막 믹스해서 입는다기보다 하나하나 옷에 자기 스토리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있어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입고 계신 뭐 이런 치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빈티지를 입으시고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뭐 오늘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걸 겹쳐 입으면서 스토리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패션을 즐기려면 조금 더 생각을 하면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들에 좀 표현을 하는 방식을 조금 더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음,
장르를 좀 정해서 옷을 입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음.
근데 약간 이제 오늘은 좀 되게 상업적인 스타일링 하거든요, 사실. <laughs> 근데 일단은 제가 입은 옷은 상의는 이번에 말하자마자 상업적이다. <laughs> 신상으로 나왔었던 슬릭애니지 슬릭 셔츠. 컬러 명칭이 light mint gray 컬러입니다. 라이트 민트고 그레이가 살짝 들어가 있는 탁한 컬러감인데 어쨌든 뭐 너무 제품 소개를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입고 있고, 그리고 바지도 슬릭애니지에서 이전 시즌에 했었던 바지인데 이제 굉장히 좀 고급 일본 원단 사용해가지고 되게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잘 복각해서 슬릭애니지 고유 실루엣으로 만들었던 친구.
아,
요번에 이제 SS 때는 계승된 버전으로 조금 더 라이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chino 팬츠가 나왔었는데, 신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스토플렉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시티플렉스예요. 이거 사실 비하인드가 좀 있는데, 네,
아니요.
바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최무결의 스타일은 뭔가요?
사실 저는 사실 제가 스타일을 규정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그냥 입고 싶은 거를 입는 게 제 스타일이고, 대신에 아이템에 좀 꽂히는 편이에요. 그 아이템을 바탕으로 스타일링한 사진들이나 뭐 그런 것들 좀 많이 보고 영감을 좀 받다가 그런 스타일로 한번 전체적으로 다 입어봐요. 보고 캐피탈 룩북 보면서 되게 과감한 것도 좀 해보기도 하고 뭔가 규정을 하고 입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그냥 가볍게 입는 뭐 소위 말해서 아메카지나 뭐 이렇게 시티 보이 막 이런 키워드로 많이 하시는 그런 룩들이 그냥 가볍게 편하게 출퇴근할 때 좀 많이 입는 것 같긴 한데, 좀 약간 내가 꾸미고 싶은 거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아이템 꽂히는 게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계속 입다 보니까 뭐 스타일을 규정하는 거를 뭐 저도 업에 있으니까 뭐 나름대로 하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정작 입을 때 그렇게 신경을 안 쓴다. 네, 약간 이런 느낌.
제 스타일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옷, 맞는 옷 있으면 그냥 하고 한국 브랜드 맞는 게 없으니까. 오늘 이거는 이제 그라페이퍼.
어,
그라페이퍼 디렉터가 또 한 체격 하잖아요.
네.
저보다 크거든요. 그래서 맞는 옷이 많이 없어갖고 보고 맞으면 바로 사는. 바지는 제가 만든 거, 신발은 반스, 3년 신은 반스, 모자는 나이스네스.
모자는 어떤 거? 아,
저는 따로 스타일이 없어가지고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그냥 좋아하는 거 섞어서 입는 느낌입니다. 저는. 모자는 브랜드 잘 모르는데 카시라에서 바잉한 이태리 모자고, 안경은 이제 카메만낸, 셔츠는 슬릭 이미지, 그다음에 니트 베스트는 아나크로논 옛날 17AW SS 시즌 제품이고, 바지는 요번에 그 무결님이랑 같이 출장 갔을 때 입었던, 그러니까 그래서 샀던 빅존 치노.
음, 어, 음, 아,
신발은 요즘 좀 제가 자주 <laughs> 언급을 하는데 한슈메이커라고 해서 한국 분이신데 일본에서 하시는 MTO 브랜드에서 이제 MTO 맞춘 신발 이렇게 신고 왔습니다.
음, 어.
예.